그러니까 음, 이제 단점을 얘기를 이제 좀 이 차이를 이제 하면, 장점만 했으니까 토션빔 빼고는 다 장점이었으니까
음, 음. <laughs>
단점이 뭐가 있냐면 얘는 또 기름 탱크가 작아요.
아, 기름 탱크가 작아.
오십 리터가 안 돼요.
아, 그럼 자주 넣으러 다녀.
내 기억에 사십 몇 리터야.
음, 음,
뭐 큰 불편함은 아닌데 왜 굳이 차가 작은 사이즈도 아닌데 왜 그랬는지 모르겠고, 그 다음에 단점 또 뭐 있지?
음.
아, 다시는 전 십구 인치는 안 할 거예요.
아, 십구 인치는 안 한다. 왜 연비가 안 좋은 거야?
연비는 별 상관없는데 좀 살 차이가 있긴 해.
음, 음.
지금 요즘 또 고유가니까 요즘은 솔직히 신경 쓰이는데 연비가, 왜냐면 예를 들어 이제 뭐 고속을 달리거나 커브를 돌거나 할 때는 당연히 이제 타이어 폭이 넓으니까 안전하겠지만, 아니 바닥에 게 다 느껴져.
어, 고유가니까. 음.
막 노면이.
아, 그대로 이렇게 노면에 이제 그 어떤 요철이나 이런 것들 그대로 다 전달이 된다는 거.
예. 그 다음에 아까 포트홀 텅 하는 것도 사실은 타이어 편평비 낮은 이유도 있어요.
어, 예,
한 십팔 인치까지가 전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옛날에는 아까 말했던 이에프 소나타 타고 그럴 때만 해도 기본 휠이 십육 인치였고 심지어 뭐 십오 인치까지도 꼈었잖아요.
어,
이천 씨씨도.
음,
저는 또 그때만 해도 좀 젊을 때니까 그 솔직히 차에서 제가 튜닝 같은 건 안 하니까 좀 그나마 외관에 신경 썼던 게 휠이었단 말이에요.
음, 음,
그래서 최대 적어도 십칠 인치는 끼려고 해서 뭐 옵션 좀 올려가지고, 왜 옵션질 해놨으니까 십칠 인치 끼려면 내가 사이즈로 박혀서 사지 않는 이상은 안 되니까.
음, 어,
근데 아니 십팔 인치까지가 맞는 것 같아요.
음.
십구 인치는 좀
어떤 부분이 불편해? 그러니까 그 뭐라고 해야 되나? 우리가 잔, 잔진동이 다 느껴지는 거.
잔진동이 다 느껴진대. 그러니까 어 내가 바닥, 내 발에서 느껴져요.
어,
아, 바닥이 지금 노면이 어떻구나.
어, 어, 어.
거짓말 좀 못하면 눈 감아도 다 느껴질 정도?
그러니까 아니요, 아니요.
아, 제가 예민한가?
저 같은 경우도 제 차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바닥에 요철이 좀 있거나 아니면 부드럽지 못할 때에는 그 진동을 그대로 이렇게 다 제가 느낄 수 있거든요.
음.
예. 그런 그런 거 말씀하신 것 같아요. 그게 사실은 좋을 때도 있어요. 왜냐하면 노면 상태를 확인하면서 운전하시는 분들은 좋은데 그게 아니고 아니 편하게 그냥 집에 가고 싶은데 그걸 느끼게 되는 그런 음, 경우에는 그 굉장히 그게 피곤하게 만들더라고요.
어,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어, 그냥 저는 제 차가 오래됐기 때문에 그냥 오래된 차라서 그런다 하고 <laughs> 그러고 운행을 하고 있는데 어, 차의 그 휠의 인치업을 통 통해 가지고 이제 얻을 수 있는 이익도 있지만 겉으로 보이는 것도 있고 뭐 자기 만족도 있지만 사실 어 이렇게 노면 소음을 그대로 그 느껴버리는 그런 부분들이나 연비에 있어서 또 손해 보고 있는 부분들이 있어서 음, 예, 그래서 이제 거기에 대한 이제 어, 문제도 있다는 거 말씀해 주시고 계십니다.
네. 그렇죠. 연비 손해는 있을 거예요.
근데 지금 이렇게 달리면서 보면 얘가 일 점 육오의 그 육 점 육 씨씨의 그 차라고는 계속해서 그 생각이 들지 않는 정도고요. 제일 큰 단점이라고 생각했던 부분이 뭐라고요?
어, 아니, 차의 단점은 아니에요. 아니, 아니, 차의 단점이라 해야 되나?
어,
저는 중고를 샀잖아요. 그리고 아까도 감가가 엄청 냈잖아요.
어, 어.
솔직히 새 차는 못 살 것 같아요.
아, 신차 가격이 너무 부풀려져 있다.
네.
세다.
특히나 요즘.
아, 요즘, 요즘.
그 당시 때는 어차피 같은 연식들일 때는 저는 아, 그래도 아마 좀 비싸더라도 얘를 했을 거야.
음,
근데 지금은 차들이 너무 좋아졌고,
음,
아까 말씀드린 에이디씨 같은 경우를 옵션을 추가를 하려면 옛날에는 이건 엘이에이에서도, 그러니까 에스이, 엘이, 알이에서 엘이에도 됐었는데 요번에 보니까 그 C, 얘네 프리미에르?
음, 음.
거기에만 할 수 있어요. 최고에서만.
어, 최고 사양에서만 이제 옵션 선택을 하는.
예, 근데 에이디씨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단 말이에요.
네.
그리고 감가가 너무 잘, 많이 되니까 솔직히 신차 사는 분들한테 미안하지만 어, 그거는 막 차 이제 매각할 때 너무 마음이 아플 것 같아요.
음, 음, 음.
아, 뭐, 나 같은 사람한테는 thank you인데, 너무 thank you인데, 저 진짜 만족하게 샀단 말이에요, 이 차를, 가격을.
<laughs> 어, 그러니까 이제 신차 살 때는 좀 부담스러운 가격이고, 이제 중고차 살 때는 오히려 더 이득이 되는 그런 것들은, 어, 관리만 좀 더 잘 돼 있다면 더 좋은 선택이 될 수 있고, 예.
어, 완전, 완전 꿀, 꿀. 근데 이제 아까 오프닝 때 왜 그 말씀을 하셨잖아요. 이게 뭐 아까 말했던 토션빔, 디씨티, 뭐 이런저런 아까 S링크 이런 것 때문에 막 그런 안 좋은 평가들이 퍼졌다고 했는데, 솔직히 저는 그걸 어떻게 생각하냐면, 이건 이제 뇌피셜이에요.
음, 음,
에서 일부러 그런 스토리를 만든 거지.
예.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아,
이거를 까기 위해서. 아, 솔직히 지금 여태까지 오면서 물론 고속을 내거나 노-, 요철이 많은 고-, 구간을 오진 않았지만 뭐 토션빔 느끼겠어요?
음. 난 별로 차이를 모르겠어 사실. 왜냐면 제, 제가 운영하는 차가 토션빔이기 때문에.
모르는. 아, 맞네.
<laughs> 근데 다른 뭐 더블 뭐 multi-link 차를 타도 사실은 그 비슷한 가격대의 차들이면 저는 그냥 승차감 다 비슷할 것 같아요.
아까, 아까 말한, 제가 말한 그건데, 아니 진짜 뭐, 아니 일부러 뭐든, 아, 친구랑 그때 한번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그냥. 예.
이 타이어도 이제 뭐 좀 부드러운 승차감이 있고 뭐 이런 게 있잖아요.
음,
그리고 이제 뭐 당연히 아까 방금 말했던 그 쇼바 같은 걸 얘기를 하잖아요. 내 친구랑 무슨 얘기했냐면, 포장 잘 돼 있으면
음,
티코 타고 다녀도 승차감 좋아요.
어, 그렇죠. 도로 포장 상태에 따라서.
도로 포장 상태도 얼마나 중요한데.
<laughs> 어. 그러니까 아까 전에 십구 인치일 때 잔진동을 느낀다는 게 도로 포장이 좋으면은 그 사실 그 잔진동 뭐 못 느끼는 거고, 이제 도로 포장이 안 좋으면은 어 이제 그냥 다 그대로 이렇게 발끝에서부터 이제 이렇게 허리까지 이렇게 싹 느낄 수 있는 부분인데, 어떤 분들은 그러실 거예요.
아, 그렇죠. 없죠.
너무 민감한 거 아니야? 진짜? <laughs> 어, 그러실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저의, 제가 아는 지인은 너무 무뎌가지고 좋은 걸 해줘도 그게 좋은지 모르겠고, 뭘 해줘도 이게 왜 있어야 되는지 모르겠고, 뭐 이러신 분들이 있거든요.
음. 음.
이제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그 차이를 모르실 수는 있겠지만, 조금이라도 이제 좀 관심 가지고 좀 이렇게 뭐라 그럴까, 남들보다 좀 예민하신 분들, 아니면은 뭐 좀 그런 거에 관심 있으신 분들의 경우에는 그게 어, 확실히 느껴지고 이렇게 다 몸으로 다가올 것 같습니다.
솔직히 이건 좀 내 오만한 생각일지 모르지만 저는 이게 소나타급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어, 근데 이제 앉아보면은 이게 의, 의자에 이제 앉아있는 느낌이 그냥 뭐라 그럴까, 좀 많이 편하다? 그러니까 다른 중형차에 비해 가지고 다른, 예, 저는 그 느낌을 받았거든요, 지금.
아, 그래요? 요즘 안- 다른 차를 안 타봐서 모르겠어요.
예,
근데 어쨌든 이런 뭐, 아니 물론 지금 거 말고요.
음,
지금 뭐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식 이런 애들하고는 아니 세대가 틀리니까. 그런데 어쨌든 얘는 그 당시에도 가격을 책정을 높이 해놔서 그런지 사람들이 소나타보다 위, 아, 소나타 뭐 예를 들어 그랜저의 중간 뭐 이 정도?
<laughs> 음,
근데 너무 안 팔리더라 이 차.
어.
<laughs>
그러니까 아마 그 SM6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마케팅에서 이미 한, 뭐라, 초, 초반에는 좋았다가 워낙 또 이제 그, 그런 안 좋은 것에 대한 인식을 너무 많이 심어줘가지고 아마 그래서 그 마케팅에서 좀 많이 밀렸던 것 같아요.
아, 맞아.
그러니까 뭐 소나타를 대항한다고 막 이렇게 했었는데, 근데 어떤 이제 뭐 영상들 보면 왜 이게 그 해당 지역에서는 많이 안 팔렸겠느냐, 탈리스만이 갔으면은 그 지역에서 많이 팔려야지, 뭐 이런 얘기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만 이렇게 어, 팔려고 한다, 뭐 이런 것도 있는데,
아, 이건 그 얘기 했었죠. 왜 토션빔을 했느냐.
에,
이제 프랑스에서 파는 거는 그 탈리스만으로 파는 것들은 후륜조랑 후륜 조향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급에 안 맞게.
에, 어, 음, 그럼,
그래서 뭐 어쩔 수 없이 multi-link가 들어가 있는 차들이 있는데 왜 그 사륜 조향 차를 안 갖고 왔느냐.
음, 음,
갖고 왔으면 뭐 비싸서 샀을까?
비싸. 그러게 말이에요. 에.
그렇게 되면 이제 외제차급이 되어, 되어버리는 거예요.
그죠?
수입차급이 되어버리네.
아, 그리고 그 얘기 할게요. 수입차 얘기하니까 이제 르노 삼성 에스엠식스가 이제 정비비가 비싸다, 그런 말들이 있어요.
네.
어, 그러면서 막 엄청나게 비싼 것처럼 또 호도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음, 음, 음,
그렇진 않아요. 비싸긴 비싼데 무슨 와 이럴 정도는 아니에요.
음,
자, 엔진오일 블루핸즈를 예를 들어 소나타로 계속 비교할게요. 뭐 블루핸즈를 가든 뭐 기아차 오토큐를 가든, 내가 엘에프 소나타를 타고 엔진오일을 블루핸즈에서 가면 거기서도 한 팔, 구만 원 해요.
음, 음,
얘도 팔, 구만 원 해요.
음.
근데 이제 이거로 하나 놀랐던 거는 이, 이게 이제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잖아요.
아, 저, 저, 파킹 브레이크. 네.
물론 이제 지금 현대도 다 현대 그 전자식으로 다 나오지만 이게 후륜이 잠기거든요.
어,
이씨, 브레이크 뒷, 뒷브레이크를 아닌가 하는데 얼마였더라? 십, 십사만 원인가 된 것 같아.
음, 음,
그거는 비쌌어요, 진짜. 장비가 있어야 된대요.
음,
전자식이기 때문에 라이닝 이거 가고 그러려면은 뭐가 비싸대요. 그래서.
음. 그래서 뭐 부품 같이 무작정 다 비싼 게 아니고 부품별로 어, 그, 그 비싼 부품이 있고 또 아닌 부품도 있고 또 어쩌면은 그 부품 가격이 높기 때문에 오히려 내구성도 또 더 좋은 부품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거든요, 제가.
맞아요. 네. 그쵸.
예,
이 경량화를 차들을 하니까 지금 우리 앞 펜다 있을 거 아닙니까?
음, 예,
이 펜다 재질이 플라스틱이에요.
음,
플라스틱 펜다 쓰는 게 비싼 차인 거예요, 원래.
음, 예,
아시, 아시나요? 펜다가 쇠가 아니에요.
어,
그래서 저거 망가지면 골치 아프다 그러더라고요. 비싸다 그러더라고요.
아, 이게, 아, 땡기지는 못하고 그냥 통으로 갈아야 되니까.
아, 그죠.
어, 황금이 아니네.
판금이라는 게 없어요.
<laughs> 통으로 갈아야 되니까. 아, 이게 펜다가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다.
플라스틱이에요, 플라스틱. 예.
어. 그건 제가 몰랐던 정보네, 진짜. 잘 아시는 분들 많이 없을 것 같아요. 본인 차에서는.
어, 맞아요. 이거 타는 분들, 사람들 잘 모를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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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모르고 있네.
자기가 뭐 두드려 보진 않을 테니까. <laughs> 그 다음에 진짜 뭐 저는 그러고서 이거 타면서 뭐 불편했다거나 그런 건 없. 아, 뭐야, 왜 가는 길마다 막혀.
아니요, 지금 안 막혀요. 앞에 뭐가 있나?
아, 애들이 못 껴드나 보다.
어, 먹혀야 돼가지고. 병 먹고 와.
이런, 이런 만큼.
음, 아,
이게 토션빔.
아, 이게 토션빔.
예. 너무 이게 막
어,
근데 이거 저속으로 지났으니까 저런 거지.
근,
저거를 고속으로 지나면 뭐 부서지는 소리가 나.
어, 근데, 어, 당겼겠다.
담, 화면에 담겼겠다 이거.
근데 지금 이 출렁임이 내 차보다 더 심한 것 같은데, 사실은. <laughs> 아니, 내 차보다 더 심한 것 같은데?
아니 똑같, 저 앞, 앞에 가네.
어, 그러니까 또, <laughs> 내 차보다 더 심한 것 같은데?
아, 똑같은 조건을 밟아봐야지. 이런 그런 식으로 막 폄하하시면 안 돼요.
아, 아,
<laughs>
아, 참고로 저는 에스엠 오이공 이제 이천사 년식이고, 어, 이제 십팔 년 됐는데, 음, 아까 전에 그 토션빔의 가장 큰 약점, 바로 저런 요철 중에서도 이게 위로 있는 그게 아니고 밑으로 파인 그런, 어,
아, 알아요. 그러니까 한, 그러니까 어, 이 아저씨도 왜, 아, 아저씨 친구인데 왜 이래요?
모르는 사람.
아, 할머, 아주머니네.
<laughs> 아줌마. 어. 그러니까 그렇게 파인 지형에서 이렇게 할 때, 아, 이런 느낌, 아, 어, 이런 느낌, 아,
네, 그런 데서. 네, 대한민국이 많이 좋아져서 그런 구간 별로 없습니다. 그러니까 토션빔, 솔직히 에스엠 식스 뭐 돈 많으신 분이야 그럴 일 없겠지만 뭐 적당한 한 천오백에서 이천대?
음,
아니 이제 지금은 내 차 같은 경우 팔면 더 떨어지겠지만 이건 연식이 너무 오래되니까 하여튼간 한 이천만 원 미만에 중고차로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음,
기왕이면 일 점 육 사시는 게 좋고요. 터보 사는 게. 그 다음에 근데 대신에 그거 있죠. 요즘 나오는 모델들은 이제 일 점 삼 터보랑 일 점 팔 터보니까.
음,
아, 근데 일 점 팔 터보는 타보고 싶어요.
음, 그러면 힘이, 이,
이백이, 이백이십오 마력이거든 걔는. 그럼 이거의 <clears throat> 단점 아닌 단점. 자, 일 점 육이라고 그러면 우리는 보통 뭐 천오백구십구 씨씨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laughs>
그러면 그 우리나라 자동차 세금 구간에 들어가잖아요.
이거는 세금에, 예, 예,
얘가 천육백십이 씨씨인가 그래요.
넘어버리잖아, 그러면.
구간 넘어. 그래서 큰 혜택은 없어요.
혜택은 없네. 그냥 단지 그냥 연비에서 조금 이제 이익이 있을 수도 있다.
그냥 배기량이 아예 작은 거에 대한 그런 세금 절감되는 거랑, 근데 그 구간을 못 들어가기 때문에 그거는 참,
아, 아, 음, 어, 그거는 이제 점, 점 육이라고 우리가 이제 천오백구십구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아, 그게 아니고, 천육백이 넘어서 세금 혜택 받기는, 어, 힘들다.
그거 아니에요. 천육백이 넘어요.
이천 씨씨 세금을 그냥 내야 되는 상황이 생기는, 어, 들어가 있는 그 세금을 내고, 이천 씨씨 세금은 아니고, 이천 씨씨 구간에서 계산하는 그 씨씨당 그, <laughs> 그 요율을 적-, 적용해서 이제 세금을 내야 되는 거예요.
그쵸? 이천 씨씨 구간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어, 어.
네, 네, 맞아요.
그러면 이, 그럼 이, 이 차는 그냥 준준량 이상을 넘어버리는 거구나.
아, 그렇죠, 그렇죠.
<laughs>
삼성차가 좋은 게요. 녹 얘기 잘하셨네. 얘가 방청이 국산차 중에 제일 좋아요.
어,
삼성차들이. 정말 녹 안 쓸어요.
정말로 안 쓰고.
이거는 어떤 국가 공인기관에서 실험한 결과도 그래요.
음,
그러니까 솔직히 눈에 안 보이는데 돈들을 많이 쏟은 것도 있어, 얘들은.
음, 어,
그래가지고서 아니 저게 저렇게 비쌀 필요가 있나?
음,
그런 면도 있어요, 이 차는. 그러니까 좋은 차를 만들어서 제공을 하고 싶은데 우리나라 사람들한테는 그렇게까지는 필요 없어, 사치야.
어,
그러니까 내 눈에 좋아 보이면 돼. 뭐, 뭐 시간이 지나고 막 이러면은 그 차의 진가를 알아봐 줄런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런 보이지 않은데 신경 쓴 것들이 많아요, 얘는.
음, 음, 음. 지금 이제 서울을 벗어나서 국도를 이제 달리고 있는데, 조금 전에 요철이 좀 심했던 부분에서는 정말 그 S링크의 단점이었던, S링크의 그, 그 토션빔의 단점이었던 그 유, 부분을 아주 적나라하게 느낄 수 있게 보여줬는데, 사실 그런 구간 지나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거는 도로가 진짜 패여 있고 잘못되어 있는 그 도로 상황에서 그런 부분인 것 같고, 지금처럼 이렇게 그냥 일반적인 그냥 평범한 도로를 주행한다거나 뭐, 뭐 작은 요철이 있다거나 하는 그런 부분에서는 정말 이렇게 같이 주행을 하면서 이렇게 보고 느끼고 있는데, 뭐 다른 차랑 뭐 별, 저는 느낌이 다르지는 않다고 봐요. 뭐 더 나쁘다고 평가는 어, 못 내릴 것 같습니다. 어,
기본적으로 좀 하, 하체가 좀 단단하게 세팅되는 상태에서 토션빔이라 가지고 이제 그 그런 구간.
음, 음,
아, 장마철 지나고 좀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비 많이 오면 이제 아스팔트 부분 부분 깨져서 이렇게 드러나잖아요.
어, 아, 빼,
그런데 지나갈 때 아까 같은 이제 그게 굉장히 거슬릴 정도로.
음, 네, 아주 적나라하게.
예.
<laughs> 이제 그걸 이제 굳이 단점이다 뭐다 이렇게 부각시키려 그러면 정말 치명적일 수밖에 없는 부분일 수도 있, 있을 것 같고. 근데 뭐 솔직히 운전하면서 그런 구간 만나기 쉽진 않잖아요, 사실.
네.
예.
<clears throat> 근데 사실 아까도 말씀드리지만 딱 지나가네요. 아까 옛날 차가 이거였단 말이에요.
음,
엘에프 소나타. 색깔도 저거였어요. 근데 이제 제가 그 아까 부산에서 출퇴근할 때 어떤 구간에 이제 그 하수도 공사인지 뭔지 그 때문에 땅을 파느라 그 이거 뭐죠?
음,
텅텅텅텅 하면서 이게 바닥 뚫는 애들?
어,
하여튼 도로를 애들이 한번 깠다가 일부를 새로 다시 깐 구간이 있었는데, 아, 다 깔기 전까지 저 차로 가나 이 차로 가나 막 다다다다다다 거리는 건 똑같아요.
음, 음, 별로 느낌? 음, 똑같아.
그러니까 노면이 안 좋으면 정말 뭐 벤츠 이런, 벤츠에서도 S클래스 이런 애들 아닌 이상 감당 못해요, 쇼바들이.
음. 예. 결국엔 벤츠를 타도 어차피 노면이 거칠면은 출렁이는 거랑 뭐 어쩔 수 없는 부분인 거예요.
그럼요. 아까 말한 거랑 똑같은 거예요.
예.
포장 잘 돼 있으면 마티즈 타고도 좋, 승차감 좋고 조용하다니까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우리가 고속도로를 달려도 그 세멘, 시멘, 세멘트로 되어 있는 고속도로 노면이 있고 아스팔트로 되어 있는 노면이 있잖아요.
어, 그렇죠. 하면서,
거기서도 그 소음이 아스팔트 구간이랑 세멘트 구간이랑 완전히 틀리잖아요.
음.
난 그런 거라고 봐요. 그리고 아까 또 초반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 이제 그 뭐 커브길을 winding 할 때 뭐 토션빔이라서 뒤가, 그것도 뭐 그러면은 뭐 소나타는 안 밀리나?
<laughs>
어쨌든 오, 어, oversteer든 understeer든 분명히 그 차체 성향 따라 나올 거고.
예. 예. 어, rear strut bar를 달면은 그냥 <laughs> 전혀, 전혀 다른 느낌이 납니다.
아, 네. 아, 예, 맞습니다.
torsion, torsion beam이라고 해서 이게 또 뭐 그렇지만은 rear strut bar를 달아, 달아보니까 <laughs> 전혀 또 다른 승차감을 느낄 수가 있어서 <laughs> 어, 예.
아, 예, 맞습니다. 여기서 이제 스포츠 모드로 한번 가봅시다. 이게 천육백 씨씨라는 게 믿겨지십니까?
내가 아니, 아니요, 지금,
순간적으로 지금 까지 올라갔다가 내려가고 있는데,
지금 터보가 작동을 하고 있어서 이제 그 힘을 많이 쓴다는 걸 느꼈지, 그 이게 딸린다는 생각은 전혀 못 하겠네.
그러면 다시 이제 그러면 스포츠를 꺼보고 지나서
어. 음.
지금도 되게 제가 꾹 밟은 것도 아니에요.
어.
힘이 남아있는 상황이었어요. 아무리 여기서는 지금 여기 씨, 탄력이 죽었네. 어, 제가 더 잘 나가면 안 되는데?
지금 퍼스널로 바꿔놓은 거잖아.
네, 지금 일반이에요.
예.
에코 모드예요, 에코 모드.
에코 모드. 그럼 당연히 밀리는 거야. 음.
이게 휠베이스가 제가 알기로 이천팔백십이란 말이에요.
음.
그럼 그 당시 차 중에 좁은 차가 아니에요. 근데 시트가, 앞 시트가 두꺼워.
어, 굉장히 또, 그래서 아까 전에 내가 시트가 편하다고 했던 거야.
아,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왜냐면 다른 차들 보면 시트들이 요만한, 요만하잖아요.
네.
근데 지금 이 얘는 시트가 꽤 이거 이제, 이제 여기 허리까지 잡아주면서 꽤 크게 지금 이렇게 튀어올라와 있어요.
뭐 앞좌석은 상관이 없는데 뒷좌석 legroom이 줄어들어 버리는 거예요. 이 시트가 두꺼워가지고.
어, 지금 제 보면 한, 제 손으로 제가 손이 좀 작지만 한 뼘이 넘어버리거든요, 지금 이게.
아, 그, 그래요?
어, <laughs> 이거 굉장히 두꺼운 편에 속하는데, 그러면 이게 그 외제차들 중에 좀 좋은 차들의 어떤 그런 시트처럼 느꼈는데, 그래서 내가 아까 전에 어, 이 차 시트 생각보다 편한데?
아, 그렇구나. 그러네, 그러네.
이렇게 얘기를 해.
그때는 그 생각을 제가 못했네.
어, 그래서 음. 네, 오늘 이렇게 이제 주말에 시간을 내어서 이제 에스엠식스 오너분께서, 어, 직접 운전을 하시면서, 어, 본인이 가지고 있는 모든 <laughs> 자동차에 대한 상식과 역량을 동원해서, 어, 본인의 차량에 대한, 어, 이야기를 많이 말씀해 주셨습니다. 어, 생각보다 많은 정보를 얻을 수가 있었는데요.
어, 장점도 많은 차였지만 이제 단점 없지는 않습니다.
있죠.
당연히 있습니다. 그리고 뭐 남들이 안 좋다고 했던 부분도 사실 안 좋았던 것도 있고, 어, 그렇지만 이제 자신의 차가 되었을 때는 이제 어떻게 관리를 했느냐, 또 어떻게 운행을 하고 있느냐, 또 자신의 취향에 어떻게 맞느냐에 따라 가지고 이게 남들이 안 좋다고 하는 부분조차도 이제 자기가 다 수용하면서 이제 자기 차로 만들어 가고 이제 만족하면서 탈 수 있는 게 또 이런, 어, 자동차가 아닌가 합니다. 어, 오늘은 이런, 음, 이 에스엠식스에서 가장 문제가 되었던 이제 토션 빔에 관한 이야기, 그리고 디씨티를 어떻게 엑셀링을 해야지 그 튕김 현상 없이 이제 잘 출발할 수 있는지, 그런 부분에 대한 것들에 대한 새로운 정보를 얻을 수가 있었고요. 어, 특히나 그 토션 빔이 언제 가장 약했는지를 정말 우연찮게 도로 사정, <laughs> 도로 사정 때문에 우연찮게 정말 그럴 때 정말 어, 다른 어, multi-link와의 차이점도 어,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지금 탑승하고 있는 이 차량의 경우 어, 댐핑 컨트롤이 이제 옵션으로 들어가 있음으로 해서, 어, 아주 스포티한 그런 운행도 즐길 수 있고, 또 에코 모드로서 이제 경제적인 그런 운행도 즐길 수 있는 아주 좀 좋은 사양의, 어, 차였기 때문에 또 운전하는 느낌이, 어, 다른 또 에스엠식스, 그러니까 그냥 기본적인 그 사양을 가지고 있는 차와는 좀 달랐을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제가 옆에서 계속 이제 운행을 하면서 봐본 결과로는 사실 그냥 편안하게 운전할 수 있는 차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까지 선입견 가지고 뭐가 좋다 나쁘다 이런 걸, 어, 따지기보다는 그냥 본인의 취향에 따라서 어, 이런 차 이렇게 선택을 해도 되는 부분이고, 그리고 제일 마음에 드는 건 사실 저는 그냥 디자인이에요.
어, 맞아요.
<laughs> 제일 마음에 드는 건 사실 겉으로 봤을 때 그 디자인이고, 어, 그리고, 어, 이 그 S링크가 없는 것이 아쉬울 수도 있지만 사실은 이게 더 편하게 보였다는 거, 이런 부분들. 그래서 오늘 여러 가지 이야기를 들으면서 이 에스엠식스 일 점 육의 그 장단점을, 어, 오너로부터 직접 한번 들어봤습니다. 그래서, 어, 많은 정보들을 얻을 수 있게 됐었는데요. 이제 마무리하면서 이제 본인께서 생각하시는 이제 운전이라는 건 뭐 어떻게 생각을 하는지,
아, 운전은 법대로 해야 됩니다.
법대로, 어, 법규 준수하면서 안전운전을 해야 된다는 걸 말씀하셨습니다.
특히나 요즘 같은 고유가 시대에는
고유가 시대.
발컨을 열심히 <laughs> 하셔가지고
<laughs>
어, 경제적 지출도 좀 줄이시고, 그 방향지시등 안 켜는 분들이 많아졌더라고요.
네. 네.
아무튼 그거 서로 켜야 뭐 매너죠, 매너.
네.
꼭 강제되지 않은 상황이더라도 그런 건 서로 간에 이제 매너 지키고 하면서 잘 지켜주셨으면 좋겠고, 안전운전 하세요.
네. 아, 결국은 모든 운전자분들이 이렇게 어, 강조하는 거는 이제 자동차 운전을 하면서 법규 준수하고 서로를 생각을 하면서 안전운전을 해야 된다는 것을 다 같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이렇게 에스엠식스를 직접, 어, 운행해 주시고 선보여 주신 우리 오너분님께 감사드리면서 오늘 올댓모터스 오너와 함께 세 번째 시간 에스엠식스 이천십육 년형 일 점 육 버전, 어, 오너와 함께 시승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